신풍제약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타점 최선생입니다. 지금 우리 신풍제약우 정말로 제가 말씀 계속 드리고 있어요. 신풍제약 정말로 크게 갈 수밖에 없다. 1차 상승한 이후에 조정 구간 완벽하게 완료되고 지금 세력 형님들 이 라인에서 빨간색 화살표 보시면 세력 형님들 들어온 자리인데 이 라인에서 세력 형님 들어오니까 어떻게 돼요? 이만큼 상승이 나와요. 어디까지? 세력의 목표가까지 1, 2, 3, 4, 5 해서 정확하게 임펄스 충격 파동으로서 올라가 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쌍바닥 딱 찍어 주려는 모습, 쌍바닥 찍어주고 최저점에서 세력 형님들 들어오니까 어떻게 돼요? 상방 지금 쌍바닥을 찍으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된다? 지금 고점을 계속 높여가고 있고 일봉상의 배열도 정배열을 딱 만들어 주면서 명백하게 2차 상승으로 넘어갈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금 금리 인하 됐어요. 금리 인하 돼가지고 지금 제약주들, 지금 바이오주들 정말 폭등할 건데 우리 신풍제약 우 같은 경우 명백하게 1차 상승 나온 다음에 조정이 완료돼서 이제 2차 상승으로 넘어가는 길목이란 말이에요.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목소리 높여가면서 지금 2차 상승의 길목에 있는 신풍제약우 반드시 매수해서 반드시 수익 실현해야 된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목소리 높여가면서 지금 말씀드리는데 좋아요도 아직 안 눌러주시면 어떡하겠어요. 영상 촬영하는데 매우 지장이 있겠죠. 네, 좋아요. 신풍제약 우 같은 경우 주봉 그리고 월봉 단위에서 지금 보시면 명백해요. 이 라인 거래량 들어왔는데 여기서 그냥 이렇게 빠질 차트가 만들 수가 없다니까요. 하방에 이평선들 다 붙어 있는데 최소한 전고점은 못 뛰어넘더라도 이런 매물대 44,000원대 이런 라인들까지 갈 수 있고, 월봉상에서도 이 지금 월봉 60월선이 이 구간에 있어요. 그럼 이 구간까지 최소한 간다는 거죠. 이 구간에서 뚫고 지금 다시 한번 상방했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크게 쌍바닥 돌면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1차적으로 44,000원대가 눈에 뻔히 보인다. 네, 좋아요. 그리고 제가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뭐죠? 신풍제약우 정말 크게 날아갈 수 없고, 여기 1차 상승 나온 이후에 지금 명백하게 이 구간 이 하락 추세선 돌파되고 지지 나오니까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풍제약우 정말로 이제 막 돌고 있어요. 상방으로 지금 내려오고 있는 계속 61선을 다시 한번 위에 깔렸는데 아래로 지금 붙이기 위한 작업이 들어가고 조만간 20, 60 골클 내면서 크게 크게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신풍제약우 계속 팔로잉 하면서 여러분들 정말 크게 올라간다 라고 설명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설명 들어도 여러분들 정말 제 설명을 이해할진 모르겠지만 딱 하나만 보세요. 여기 세력 형님들 들어왔는데 그냥 빠져요? 아니에요. 여기 올라가잖아. 세력 목표가까지 여기 들어왔는데 그냥 빠져요? 아니에요. 최소한 이 라인까지라도 상승이 나와요. 어디?
지금 아직도 38,000원대 라인까지만 해도 40%예요. 그 다음 목표가 어디? 44,000원대 이 라인이에요. 그럼 몇 퍼센트예요? 무려 현재 구간에서 아직도 상승 여력이 최소한 지금 몇 퍼센트? 44,000원대까지만 해도 아직도 60% 70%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또 한 번 조정이 나오면 이렇게 또 한 번 매수해서 또 한 번 수익을 실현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신풍제약우 명백하게 우상향 추세에 있는 종목이라서 여러분들 눌림목 자리 제대로 공략하셔야지, 지금 아무 데서나 타면 돼요, 안 돼요? 아무 데서나 타면 여러분들 반드시 손절 나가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제대로 그거 못 버텨요. 왜냐면 명확하게 손절 라인 딱 걸고 지금 어디에서 손절할지, 그리고 눌림목 자리 정확하게 딱 잡아야 여러분들 크게 크게 수익 날 수 있다. 물론 눌림목을 1차, 2차로 지금 분할로 들어가야 되니까 그런 점 설명드리고 있는데, 제가 드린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다소 어려울 수는 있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풍제약우 우리 세력 형님들 들어왔으니까 여기까지 붙이고 여기까지 들어왔으니까 여기까지는 최소한 붙인 다음에 다시 한번 저는 44,000원대 그리고 나서 내려왔을 때 또 한번 매수해서 더 크게 상방을 보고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타점들 받아보시라고 제가 목소리 높여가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타점 한번 받아보셔야겠죠. 네, 좋아요. 어떻게 타점 받는다고요? 그리고 기준점이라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기준점. 그쵸? 기준점이 뭐냐? 바로 이 세력 지표예요. 세력 지표 들어오고 세력 목표가 지표 활용해서 이렇게 타점이 나가요. 실제로 들어오니까 수익이 나오잖아요. 네, 좋아요. 제가 세력 지표 활용해서 얼마나 수익 내는 게 또 가장 중요한 포인트겠죠. 우리 구독자님들 정말 많이 수익 내고 있는데 한번 이 세력 지표 이용해서 지금 수익 내는 거 한번 짧게 살펴보고 타점 어떻게 받아본지 보고 오고 나서 바로 신풍제약우 다시 한번 차트 크게 봐서 그 다음 목표가 어떻게 우린 차트가 흘러갈 수 있는지 바라볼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들 이 자리 놓치시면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할 거예요. 다른 종목으로 카카오 종목을 가져와 봤습니다. 카카오 종목을 봤을 때 최근에 엄청나게 상승을 많이 해준 모습이고, 실제로 보시면 여기 세력의 목표가를 한번 닿았을 때 횡보가 나왔고, 다시 세력의 목표가를 나왔을 때 한번 상승하고 횡보, 두 번 상승하고 횡보, 마지막 세 번째 상승에서 횡보가 났을 때 비로소 크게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빨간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빨간색 화살표는 세력이 진입했다는 모습을 알려주는 세력의 매수 신호입니다. 세력의 매수 신호를 보고 매수를 해서 세력이 팔고자 하는 가격에 분할로 팔게 된다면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겠죠. 일단 구독자 전용 문자 알람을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타점을 받아보는 문자로 알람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준비가 완료되고요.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인 010-2358-8354로 타점 최선생을 저장해 두시고요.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면 문자 알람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문자 알람은 제가 지금 새로운 매집주를 촬영할 때나 새롭게 타점이 신호가 뜬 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일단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타점으로 문자를 알람을 드리는 이유는 저는 구독자 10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을 때 타점을 가장 정확하게 잘 잡아낼 수 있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잘 잡아내서 구독자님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면 저는 구독자가 올라가게 될 것이고 구독자분들은 수익을 많이 챙길 수 있으니까 이렇게 구독자 전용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예시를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세력의 매수 신호와 세력의 매도 타점을 가지고 실제로 매매를 하게 되면 큰 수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매우 정확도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신청해 보셔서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어떻게 지금 타점을 잡는지 공부하시면서 보시면 여러분들의 주식 실력에, 트레이딩 실력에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네, 일단은 문자 알람 지금 구독자 이벤트 방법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다시 또 차트로 돌아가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좋아요. 구독자 이벤트 세력 지표 활용해서 타점 잘 보고 오셨나요? 이런 자리들 세력들과 함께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이 있어요. 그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충분히 이런 수익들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 충분히 보고 왔어요. 네, 좋아요. 지금 신풍제약우 월봉상에서 차트 흐름을 잠깐 살펴보자면 제가 1차적으로 바라봤을 때 1차는 좀 더 아래에 있지만 2차적으로 44,000원대 월봉 지금 상방에 있는 44,000원대라고 했어요. 이 구간에서 만약에 지금 이렇게 주가가 다시 오르고 내려갔다가 쌍바닥 찍고 올라가기는 어디까지 갈 수 있냐면요. 지금 신풍제약이 정말 크게 올라갈 수 있어요. 이 여기 매물대 따라가고 13만원대 정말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풍제약우 정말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아직도 상방으로 많이 열려 있어요. 지금 코로나 때 정말 크게 상승 나와주고 명백하게 여기서 거래량 없죠. 여기서 세력들은 매집을 계속했어요. 그리고 나서 1차 상승이 여기서 한번 나와줘서 21선 한 번도 돌파 못했어요. 여기서 돌파하는 척했다가 꽂혔죠. 돌파 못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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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봉상에서 못했죠. 이제 돌파했어요. 이제 여기를 뚫고 가는 자리예요. 그렇죠?
중장기 스윙으로도 정말 크게 갈 수 있는 자리고, 그리고 단타적으로 접근했을 때도 지금 바로 날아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목소리 높여가면서 여러분들 타점 잡아보면서 정말 크게 수익 내보라고 이렇게 신풍제약우 영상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네, 좋아요. 정말로 여러분들 이해하실지 못하실지 모르겠지만 정말로 이 구간 진짜로 진짜로 놓치면 아주 그냥 땅을 치고 후회한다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으면서, 작전주 아니에요. 이제 신풍제약우 검찰에서 이미 판결 났어요. 그렇다면 신뢰가 이제 회복이 된다는 거예요. 신풍제약우 같은 경우는. 그럼 어떻게 해요? 지금 떠났던 주주님들 다시 돌아오면서 매수 들어오면서 계속 상승 들어오고, 지금 일봉상에서 세력들 계속 하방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끝날 자리냐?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점을 명백하게 아셔라. 그리고 차트적인 부분만 봐도 지금 이평선의 배열 상태, 거래량의 상태, 그리고 추세선의 상태, 모든 거를 종합적으로 여러분들 판단했을 때 제 손모가지 걸고 이 자리는 정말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자리라고 설명드리면서 제가 지금 구독자 한 명 늘려보겠다고 이렇게 피를 토해가면서 말씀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수익 한번 챙겨보시라는 거죠. 그쵸? 제가 구독자 10만 명 채워가려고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아직도 좋아요도 안 누르시면 돼요, 안 돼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도 안 눌렀으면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타점 어떻게 받아본다? 상단에 보이는 010-2358-8354로 문자로 구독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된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어요. 네, 좋아요. 신풍제약우 아직 상방이 많이 열렸습니다. 제가 지금 어디까지 간다고 했어요? 최종적으로 13만 5천원대라고 했어요. 이거 여기 가는 그날까지 촬영하면서 단타로 잡을 수 있는 단타 자리는 계속 드릴 거예요. 우리 지금 구독자 이벤트 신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는 드리면서 내렸을 때 여기서 매도하고 다시 내려서 또 매수해서 또 지금 수익 챙겨드리는 타점이 계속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 이 기회 정말 놓치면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이 상승장을 하나하나 다 씹어 봐봐 발라 먹어야지 여러분들을 우상향할 수 있다. 여러분들 수익들 정말 크게 갈 수 있다라고 설명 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 계속 롤링하면서 지금 잘 잡아서 손절 딱 잡고 여기서 매도하고 내려왔을 때 또 잡아서 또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들고 가잖아요. 이 세력 목표가 지표 활용하잖아요. 세력 매수가 지표 활용하잖아요. 여러분들 다 씹어 먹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좋아요. 그러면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계속 시청해 주세요.